근데 흔들리지 마. 자, 문법 테스트 볼 때 to부정사 파트가 있는데 to부정사 파트 1이죠. 뜻 3개랑 각각의 용법 이름인데 용법 이름만 쓰고 뜻을 안 쓰는 사람도 있고 뜻만 쓰고 용법 이름 안 쓰는 사람이 있어요. 분명히 문제에 뜻 3개와 각각의 용법 이름이죠. to부정사 파트. 뜻이 먼저인데 하나는 동사에 관련된 거라서 동작하는 것. 것으로 끝나니까 사물이라서 얘가 명사용법이죠. 명사로 쓰이기 때문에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도 들어가는 거고. 다음. 그리고 나서 하나는 동작 할. 이거를 하는으로 쓰는 사람들이 있는데 to부정사는 기본적으로 미래 의미를 가지니까 지금 하는보다는 할이 더 정확한 거야. 그리고 이 할이라는 게 사실은 한국말로 두 가지 뜻이 있는데 하나는 하려고 하는이 있고 또 하나는 해야 하는이 있는 거야. 요게 이제 비투용법에 연결이 되는 부분이죠. 그리고 할이란 말이나 하는은 혼자 쓰는 게 아니라 명사를 수식해야 하니까 형용사 용법이 되는 거고. 형용사니까 1번 명사 수식이 있고 2번이 비투용법이 있는 거야. 잘하고 와. 괜찮아. 자, 다음 3번은 나머지. 기본적으로 하기 위해서라고 쓰고요. 기본적으로. 물론 뜻이 몇 개 더 있죠. 그건 나중에 설명. 정리하면 영어 문법의 품사에는 제일 중요한 게 4개밖에 없는데 to부정사라는 건 동사를 제외한 나머지가 다 되기 때문에 무한정사라고도 부르는 거고 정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부정이라고 부르는 거야. 정리돼? 동사를 제외한 모든 품사가 된다고 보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됐어? 자, 다음이야. to부정사가 주어일 때 영작과 해석. to부정사가 하는 것이 되고 명사면 주어가 되잖아. 그럼 to부정사가 주어일 때니까 동사를 기준으로 앞에 to부정사를 시작하라는 얘기지. 책들을 읽는 것은이지. 이게 은는이가가 돼야 되지. 이다. 좋다.
너에게. 이러면 to부정사를 주어로 쓴 거죠. 정리돼. 그 다음이 to부정사가 목적어일 때야. 목적어는 기본적으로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타동사 뒤에 오는 목적어가 있고 또 하나는 전치사의 목적어가 있어. 목적어란 말 자체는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에 to부정사 못 쓰니까 그러니까 결국 타동사를 쓰고 을 자리에 to부정사를 써야 한다는 거지. 정리돼? 나는 좋아한다. 뭐를? 책들을 읽는 것을이 되는 거죠. 정리될까요? 되고 있어? 된 거야? 넘어간다. 그 다음 이제 to 타동사를 형용사로, to 자동사를 형용사로가 있는데 이제 출제의 의도는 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를 쓰기를 바랬던 거고 이거를 누가 비투용법을 쓴 사람도 있는데 뭐 맞으면 되는 거지. 자, to 타동사를 형용사로, to 자동사를 형용사로야. 기본적으로 형용사라 했으니까 명사를 수식하라는 얘기겠죠? 요렇게. 요렇게. 너네가 제일 많이 들어본 것 중이니까 먹을 어떤 것이 있고 앉을 의자가 있는 거야. 그럼 먹을 어떤 것에서 중요한 건 먹을이야 어떤 것이야? 영어에서 중요한 품사는 형용사야 명사야? 문장의 필수 요소는 형용사야 명사야? 이거 지금 여기 대답하는 사람이 없다는 거죠? 명사지. 주 명사가 있으면 완전절, 없으면 불완전절이잖아. 그럼 중요한 게 명사고 명사를 수식하는 역할이잖아. 중요한 건 명사니까 명사를 먼저 쓰는 거라고. Something. 뭐 할? 먹을이야. 의자. 앉을이라고. 일단 여기까지 이해돼? 자, 근데 이제 생각해봐야 될 게 있어. 어차피 동영상 있으니까 일단 필기 위주보다는 보세요.
학구열이 뛰어난 저 서서 수업 듣는 수많은 청강생들이 있다고. <laughs> 자, 그래서 이렇게가 성립이 되려면 원래가 이게 말이 돼야 돼. 무언가를 먹는다가 말이 되면 그 앞에 to를 붙여서 넘어오는 거야. 이게 명사를 수식하는 to부정사가 타동사일 때 얘기야. 원래가 말이 되면 to만 넘어오면 돼. 정리돼? 그럼 얘도 똑같아. 원래가 sit a chair이 말이 되면 a chair to sit이 되는 거라고. 그러면 뭐야? 의자를 앉는다? 맞아, 아니야? 왜냐면 sit은 자동사라서 의자 위에 앉는다죠. 그러면 to부정사가 묶일 때 to sit만 묶여, to sit on까지 묶여. 그래서 요렇게 넘어오는 거야. 요거를 우리가 뭐라고 표현하냐면 타동사가 to부정사로 명사 수식할 땐 그냥 쓰고 자동사가 to부정사로 명사를 수식하면 전치사를 써야 한다는 얘기야. 이해돼? 자, 다음 하나만 더 예를 들게. 그러면 쓸인데 이 쓸이 글씨 쓸 펜이야. 오케이? 그럼 중요한 건 글씨 쓸이야, 펜이야? 그러니까 a pen을 쓰는 거라고. 글씨를 쓸이 일단 write이지. 근데 write가 자동사니 타동사니? 둘 다 되는데 편지를 쓴다면 타동사인데 글씨를 쓴다면 자동사야. 그러면 원래가 펜을 글씨 쓴다 말이 돼, 안 돼? 안 되기 때문에 펜을 가지고 쓰는 거라서 write가 자동사일 때 여기에 전치사를 써야 하는 거야. 이해되니? 돼? 된가 여기까지? 이게 to부정사, 자동사, 타동사, 형용사 쓰는 문제였고요. 된 거지? 다음 be to용법이라는 걸 할 건데 be to용법은 생긴 게 be to라고 했으니까 be동사 뒤에 to부정사가 올 때를 be to용법이라고 하는 거야. 그러면 be동사 뒤에 to부정사가 오면 다 be to용법이냐는 거지. 예문 써보면 알겠죠?
비동사 뒤에 지금 to부정사를 썼어요. 승계 해석. 성은 말 안 했으니까.
나의 취미는 책을 읽는 것이, 책들을 읽는 것이다.
취미는 책을 읽는 것이다. 말이 되는 거지? 오케이. 비동사 뒤에 주격 보어 자리에 누가 왔어요? 주격 보어 자리에 명사가 왔어요. 이해돼? 된 거야, 여기까지? 된 거죠? 그러면 다음 문장이 있는데 똑같이 해석을 일단 해보고, 왜냐면 형태가 똑같으니까. 말이 되면 이대로 되는 거고, 말이 안 되면 다른 방법을 생각해보는 거지. 서빈.
나는
일단 위에 것처럼 한번 해줘.
나는 책들을 읽는 것이다.
오케이. 는, 것, 이다. 말 돼, 안 돼? 왜 안 돼? 좋아.
내가 책을 읽는 것이고.
주어가 사람이고 주격 보어가 사물이면 이렇게가 안 되는 거지. 그래서 이거는 것이다로 해석이 안 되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돼? 자, 다음이야. 원래 비동사 뒤에 주격 보어가 와야 되는데 주격 보어 자리에 올 수 있는 거 품사가 두 개 있어요. 뭐랑 뭐지?
형용사.
명사랑 형용사야. 자, 돌아오자. 하는 것이다로 해석이 되면 주격 보어가 품사가 뭐였던 거야? 하는 것이다 하면 주격 보어 자리 품사가 뭐였던 거야?
명사.
명사였던 거지. 나는 책들을 읽는 것이다. 명사로 주격 보어를 해석하니까 말이 돼, 안 돼? 안 되잖아. 그럼 얘는 것은 아니네. 근데 올 수 있는 품사가 명사 아니면 형용사잖아. 그래서 지금 투부정사의 형용사용법을 넣어야 된다는 거지. 이해되고 있어? 아까 여기 자리에 할이었고 이 할이 하려는과 해야 하는이었다고. 그래서 우리가 be to용법을 예정, 의무, 운명, 의도 많이 안 쓰는데 가능도 있어. 결국 이 해석은 나는 책을 읽을 예정이다, 읽어야 한다, 읽을 운명이다, 읽을 의도가 있다 정도로 해석하는 거야. 이게 be to용법이야. 그래서 be to용법을 언제 쓰냐?
주격 보어 자리에 명사로 해석이 안 될 때라고 해야 이게 가장 베스트 대답이고, 약간 다르게 힌트처럼 말하자면 주어가 사람일 때 be to용법이다 라고 말할 수도 있는 거지. 정리돼? 되는 거야? 된 거야? 여기까지? 오케이. 그 다음이 가주어 진주어랑 가목적어 진목적어인데, 그 원래 기존에 찍어놓은 투부정사 그거에 영상에 가목적어가 없어. 그래가지고 새로 찍는 것도 있거든. 일단 가주어 진주어. 가주어 진주어 언제 쓰지? 소미?
주어가 너무 길.
맞아? 맞아? 왜 아닌 것처럼 날 쳐다봐? 맞아, 아니야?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문장 구조를 눈사람처럼 생각을 해보자면 자, 이렇게 돼 있어. 어때? 매우 안정적이니? 곧 굴러 떨어질 것 같죠? 그래서 안정을 시키려면 무거운 걸 가장 밑으로 가는 거지. 가짜 주어를 쓰고 요게 가주어 진주어지. 요거를 요렇게만 바꾸면 되는 거야. 그래서
매일 학교에 가는 것은 어렵다.
동사를 기준으로 주어가 너무 길죠? 그래서 맨 뒤로 해석은 얘는 가짜 주어를 안 하니까 어렵다. 뭐가가 없잖아. 그게 얘잖아. 어렵다. 뭐가? 매일 학교에 가는 것은 이 되는 거지. 근데 지금 명사가 너무 길기 때문에 가짜인 it으로 바꿨다면 이렇게 있을 때 얘가 곧 깔려 죽을 것 같잖아. 그래서 명사인 목적어를 it으로 바꾸는 거야. 아까는 가주어 진주어였다면 지금은 가목적어 진목적어가 되겠죠. 이해되니? 그러니까 이미 여기서 우리가 주어인 명사를 대신 너무 길 때 주어인 명사를 대신 썼다는 것만으로 사실은 목적어 자리 너무 길면 바꿀 수 있지 않나? 가 되는 거야. 그런데 너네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 쌤, 이거 5형식 말고 3형식일 때 너무 길면 가목 진목 써도 돼요? 뭐라고 대답하는 게 좋아? 좋아. 소미.
승기. 서빈? 여기도?
어차피 목적어가 마지막에.
그렇지. 어차피 맨 뒤에 제일 큰 게 맨 뒤에 있는데 뭘 바꿔. 그냥 쓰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가주어 진주어일 때랑 가목적어 진목적어일 때만 있는 거지. 2형식 문장이랑 5형식일 때만 쓰는 거야. 정리돼? 이론상 그랬고. 그럼 이제 가목진목 문장 하나 만들어야지. 너네가 매우 싫어하는 문장이야. 선생이 <clears throat> 만들었다. 뭐를? 뭐를? 집에 일찍 가는 것을. 어떤 상태로? 어려운 상태로. 왜? 남아있으라고 하는 거지. 이해되니? 되는 거야, 좀 성아? 된 거야? 그러면 목적어가 너무 길고 5형식의 목적어 목적 보어니까 선생이 만들었다. 가짜 목적어를 해석 안 하고 어렵게 뭘? 집에 일찍 가는 거를. 요게 이제 가목 진목이죠. 정리돼? 보통은 make it보다는 found it 어쩌고가 제일 많이 나와. 보통은. 근데 뭐 이거는 문장에 따라 다른 거니까 뭐 확률이 높으니까 무조건이라고 가르치고 싶진 않고. 여기까지 이해돼? 그럼 가목 진목까지 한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의미상의 주어인데, 자, to go to school every day is hard에서 소민아, 학교 누가 가?
그러니까
I, my, me, mine이 어딨어? 여기 I, my, me, mine이 어딨냐고. 제 학교 누가 가?
주어가
주어가 가는 것인데? <laughs> 저 친구가 가끔 나한테 막 소리 지르고 막 아이씨 막 이러면서.
그러네요.
승기! 학교 누가 가?
몰라요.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모르지. 몰라. 왜 말을 안 해줬잖아. 물론 대화에서는 너나 나나 우리겠지. 혹은 앞뒤 문장이 있으면 누가 가는지 알 건데 그걸 모르면 모르는 상황에서는 누가 가는지를 말을 해줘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to부정사가 쓰였을 때 to부정사의 동작을 누가 하는지 모를 때 의미상의 주어를 써야 한다고 대답을 해야 하고, 그게 이제 맨 뒤에 for me나 of me를 쓰는 거야. 이러면 학교에 매일 가는 건 힘들다 나에게. 누가 힘들어? 나한테 힘드니까 내가 힘든 거지. 누가 가? 내가가 되는 거야. 그래서 for나 of를 쓰는 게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인데 주절의 형용사가 사람의 감정이나 특성이면 of, 나머지는 다 for죠? 요건 너네가 들어서 알고 있는 거지. 오케이? 됐어. 이제 마지막 두 개 남았어. 달려, 달려. 아니, 사실 아까부터 화장실 가고 싶었는데 찍고 가려고 참았다고. 어? 이거 편집. 내가 할 거라 편집 안 하겠지만. 남들은 이 영상 보면 개또라이인 줄 알겠죠? 감정 기복 심한 사람. 자, 왜 아니라고 안 해? 아니라고 해줘야지. 별풍 안 써? 리액션 할 수 있는데. 자, 내가 그 일을 하는 것은 힘들었다야. 내가 그 일을 하는 것은 힘들었다. 사실 이제 그리고 to부정사 사용하시오지. 내가 원한, 출제자가 원한 건 가주어 진주어의 의미상의 주어까지 쓰는 거고, 근데 이거를 I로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쓴 사람이 있는데 이것도 문법에 맞게만 쓰면 맞게 해주는 거야. 그런데 내가 바란 문장은 첫 번째는 이거고 두 번째가 이거야. 내가 바란 건. 사실 그러니까 내가 여기에다가 너네한테 it을 쓰시오거나 가주어 진주어로 쓰시오 같은 힌트를 주면 너네가 좀 더 정확히 쓰겠지. 이해돼? 다음, 너가 나를 도와주는 것은 친절했다야. 너가 나를 도와주는 것은 친절했다. 이것도 원래는 you로 시작하는 문장이 아니고 요거였던 거지. 사실 이 출제 의도는 요거 때문이었어. 요거 때문에. 근데 이제 너네가 그렇게 파악을 못했고 내가 정확히 문제를 안 낸 거지만. 그리고 이제 이번엔 또 가주어 진주어가 돼서 요렇게까지 오는 거지. 이해될까요? 되는 거예요? 된 거야? 이러면 그 문법 테스트에서 투부정사 1파트가